자, 실전 이십칠 번입니다. 모든 실수에서 정의되고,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다는 말은 어떤 x를 대입해도 함수값이 존재한다는 소리입니다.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이곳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이라는 것 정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에프엑스가 가와 나를 만족한다. 여러분, 에프 마이너스 이와 에프 사가 같다는 소리는요. 자, x는, 자, x는 마이너스 이일 때와 x는 사일 때가 어떻게? 같은 값이야. 여기 지나고 여기 지난다는 소리야. 그죠? 근데요, 최소값, 여러분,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최소값이 존재합니까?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가죠. 그죠? 그래서 최소값은 언제 존재합니까? 이렇게 뜰 때 존재하죠. 그죠? 그래서 얘는 그래프가 얘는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다시 말해서 얘는 요거와 요것의 가운데 값, 요 전체가 육인데 삼만큼, 삼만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삼만큼 오면 x는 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 일이 바로 대칭축이라는 소리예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는 두 놈을 동시에 만족하고 계수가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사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서 얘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것이 바로 이놈의 그래프라는 거야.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거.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기 때문에 밑으로 볼록하고 에프 마이너스 에프 사가 같은 값이기 때문에 이거와 이거의 가운데 값이 대칭축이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실수 쉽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죠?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꼴이 되는구나 하는 거 우리가 에프엑스를 구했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 에프엑스가 제로 되는 x가 뭐뭐가 있나요? 이거 인수분해 할 줄 알죠? 그죠? x 빼기 삼, x 더하기 일, 그죠? 얘가 제로 되는 x 뭐 있습니까? 마이너스 일. 또 뭐 있나요? 또는 어, 제로 되는 거 삼이죠. 그죠? 에프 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F 절대값 에프엑스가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자. 자, 실근의 개수만 구하면요. 얘 그래프 사실은 좀 쉽게 그릴 수 있거든. 이거, 이거 쉽게 그린 게 아니고, 어, 그래프를 이용해가지고 풀면요. 개수 금방 찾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프를 이용하지 않고, 그래프를 이용하면, 참고로 나중에 이 차 부등식을 배웠으면 그래프를 이용하면 개수를 몇 개가 금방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백이 이 차 부등식을 배우기 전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일단 방정식으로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영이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얘가 f가 영이 되는 건 얘가 뭐일 때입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하고 얘가 뭐일 때입니까? 삼일 때죠. 다시 말해서 이것을 영으로 하는 영이 되려면 절대값 에프엑스 요 안에 값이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일이 되든지 요 안에 값이, 또는 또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뭐가 됩니까? 삼이 돼야 돼요. 그죠? 근데 그 여러분 절대값이요. 어떤 x를 대입해도 절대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습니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뭡니까? 절대값 에프엑스가 삼이 되는 그 x가 바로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거예요. 그게 몇 개냐는 거야. 자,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서 한다면 사실은 얘 그래프는요. 이 에프엑스 그래프는 이렇거든요. 에프엑스 그래프는 어, 마이너스 일에 제로고 삼에서 제로고, 그죠? 요래가지고 요런 그래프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y는 에프엑스 그래프예요. 근데 절대값 그래프는요, 어떤 거냐면 요 밑에 있는 거를 이렇게 x축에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꺾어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꺾어 올려요. 요 노란, 요, 요, 요거, 요거. 요게 바로, 요것이 바로, 요게 에프엑스였다면 절대값 붙이면 요렇게 돼요. 알겠습니까? 요렇게 돼요. 이게 바로 뭡니까? 절대값 에프엑스가 돼요. 절대값 에프엑스가 삼과 만나는, 삼과 만나는 x가 몇 개냐 하는 거거든요. 자, 요거 아까 요거 이렇게 했을 때 있잖아요. 여기 얼마였습니까? 여기 일, 아까 마이너스 사였거든요. 그럼 이제 꺾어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점이요. 일 콤마 사가 되거든요. 일 콤마 사가 돼요. 그러면 요렇게 되거든요. 요 꼭지점이 여기 일 콤마 사가 돼. 그러면 지금 삼하고 만나는 x가 몇 개가 될까요? 삼은 이쯤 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럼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답은요, 네 개 바로 나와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아직 배우기 전이니까 쌤이 방정식으로 풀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면 금방 나옵니다. 자, 방정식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절대값이 우리가 절대값 x가 삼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x는 삼 또는 뭐죠? 삼 또는 뭐예요? x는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것을 만족하는 x를 찾는데 얘 절대값 에프엑스가 삼이 되는 경우는 첫째, 에프엑스가 언제입니까? 삼이 되는 경우.
둘째, 언제입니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경우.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죠? 자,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대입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삼이 된 경우. 자, 그럼 이거 넘겨주면 얼마입니까? 육이죠. 자, 여기서 x는 어떻게 됩니까? x는 일, 그죠? 어, 마이너스 b 다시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칠이 되겠네요. 그죠? 얘 근 두 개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즉 x, x 마이너스 이는 빵. 그래서 x는 빵 또는 x는 이야. 자, 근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되죠. 그죠? 그래서 근을 다 찾아라 그러면 이렇게 찾는 게 편하겠죠. 그죠? 근데 아까 근의 개수가 몇 개냐면 그래프를 이용해도 돼요. 근데 지금 그래프를 우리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정식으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에서 네 개를 구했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